오늘 이 말씀 가지고 여호와를 송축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충만하시고 평안한 마음 가지고 여호와를 송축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님의 얼굴에는 기쁨이 넘쳐 보이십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예, 넘치시면 조금만 달라 그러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간들에게 감사절을 만들어서 감사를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덕을 헤아려 보게 하셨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하나님께 크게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너무너무 크고 넘치기에 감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얼마나 좋은 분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분은 어떤 분인지 오늘 본문에서도 시편 기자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소상하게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너무나 많아서 뭘 말해야 될지 모르겠죠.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정말 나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각 사람마다 자기가 체험한 은혜와 또 자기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겪었던 그 일들을 통해서 다르게 생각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실패했을 때에 하나님이 자기를 도와주시고 자기를 붙들어 주셨던 것을 생각하면 그 하나님은 정말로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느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하고 잘못했는데 하나님께 그 모든 죄를 자복하고 회개했을 때 내 마음에 하나님의 그 사죄의 은총을 체험하고 또 그 사죄의 은총을 확신하게 될 때에 그 사랑에 내가 감사드릴 수 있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말씀은 다윗의 시라고 합니다. 이 시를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찬송을 올릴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러 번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하는 이 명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모든 이들에게 촉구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경험한 바, 자기가 체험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 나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것을 그는 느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처음 1절에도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라고 하는 말로 시작해서 마지막 22절 말씀에도 똑같은 말로 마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다윗은 우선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풍성히 누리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을 보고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얼마나 복된 믿음인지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5절 말씀에 청춘이라는 이 말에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듯이 시편 103편은 1차적으로 혈기왕성한 젊은이에게 신실한 믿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 젊은 사람이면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아직 젊기 때문에 혈기왕성하고 막 힘이 막 어떻게 넘쳐요? 철철 막 넘치고, 그러니까 막 자신만만해서 자기 힘으로 사는 것 같고 자기가 뭐든지 하면 다 될 것 같지만 그게 아니다는 것입니다. 젊은 날에 정말로 나도 훨훨 날아다니는 것 같고 내 자신이 못할 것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왕성하게 그렇게 일하며 살았는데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게 사는 것이지 단지 청춘이어서 그렇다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젊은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그 젊음을 가지고 정말로 혈기왕성하게 일할 수 있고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편 기자인 이 다윗은 젊은이들에게 과연 어떻게 해야 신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이 신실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기 힘으로 자기가 사는 것처럼 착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젊은 날에도 청춘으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살아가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시편 기자인 다윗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진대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2절 말씀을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은택이라는 말은 성경 언어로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여러 가지 모든 일들을 은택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모든 여러 가지 일들을 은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어느 것 한 가지도 하나님의 은택이 아닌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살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오늘 또 우리 관리 집사님하고 여기 옆에 우리 밖에 나가면 3층 주차장에서 이렇게 수채물이 흘러내려오는 데가 세 군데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오래되니까 이 벽에다 박아놨던 못이 다 빠가져 갖고 이 수채통이 막 이게 여기서부터 저렇게 높이 있는 게 이렇게 떨어질라 그랬는데, 그런데 저는 밑에서 이렇게 쳐다만 보고 붙들고 있는데, 아니 저분은 도대체 힘이 어디서 나는지, 아우, 누구 얘기하는 건지 아시겠죠? 저분은 아직도 청춘인 것 같아요. 야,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교회 일을 돌보고 교회 관리직을 하면서 관리 집사님으로 지금까지 평생을 살았는데, 저분은 교회 일밖에 하는 거 몰라요. 그리고 농사도 못 짓는 것 같아. 왜냐하면 옛날에 고구마 심어갖고 가지고 온 거 보니까 고구마 먹을 게 못 돼요. 그냥 아주 그냥 침만 많아갖고 그런 것만 골라다 갖다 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농사는 잘 못 짓는 것 같아요. 근데 약초 캐는 거는 또 끝내주게 잘해요. 어디서 가서 약초라는 약초는 다 캐다 먹고, 지금도 쓴박이, 질경이 이런 거 막 잘라다가 막 썰어갖고 밥에다 비벼 먹는다 그러는 거예요. 아주 건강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데, 정말로 제가 오늘 일하시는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렇게 큰 힘을 주셨을까?
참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은택을 잊지 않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교회에서 하나님 일하고 교회 일하는 거 가지고 늘 즐거워하고, 저분은 교회 일 뭐 그냥 누가 시키라고 안 해도 모든 일을 즐거이 잘하는 것 같아요. 아마 다른 일을 하라 그러면 피곤하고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무셔도 말 안 하려고 해요. 아, 저러니까 피곤해서 자꾸 예배 시간에 조는구나 이해가 되더라고요. 왜 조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얼마나 힘을 많이 썼는지 그 큰 그냥 사닥다리도 잡아주겠다는데도 그냥 혼자 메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보면 참 힘이 막 이렇게 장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택을 입고 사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의 모든 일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계속되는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일들이 어떤 것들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지요. 3절부터 보면 뭐라고 합니까? 3절에 보니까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가장 크고 놀라운 일이라는 것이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해 주신다. 그리고 내 모든 병을 고쳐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보다 더 죄 많은 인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다. 그리고 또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쳐주셨다라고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생명을 파멸에서 건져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너그럽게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면 안 될 사람이라는 거죠. 그 인자와 긍휼이 얼마나 크면 자기 머리 관이 어디에다 쓰는 거죠? 머리에 쓰는 거잖아요. 그 인자와 긍휼이 자기에게 씌워진 관이라는 거죠. 여러분, 머리에 쓰는 관은 안 보일까요? 잘 보일까요? 잘 모르겠어요? 다시 물어볼게요. 잘 보일까요? 잘 보일까요? 잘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우리의 삶에 정말 미치지 않는 것 같지만 다윗이 볼 때는 자기가 정말 겪었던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은 내 머리에 씌워주는 관과 같았다라고 말하는 것이.
또한 5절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좋은 것으로 만족해 하여 주셨다. 내 소원을 만족해 하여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떤 분이시기에 이런 일들을 베푸실 수 있었을까요? 8절부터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윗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쭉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분이시다. 아멘. 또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부하신 분이시다. 그리고 우리가 죄악을 행하였다고 그대로 처벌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이시기 때문에 다윗은 오늘 103편에서 하나님을 그야말로 차고 넘치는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고, 자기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넘치도록 받고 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서 좋은 곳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청춘은 젊은인데, 청년인데 청년을 더 새롭게 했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뭐 와닿지 않으니까 아무런지 뭐 느낌이 없는지 뭐지. 어쨌든 젊은 사람인데도 날마다 더 새롭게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택을 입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청춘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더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예? 정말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마음에 와닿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코 우리의 소원을 좋은 것으로 만족해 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독수리와 같은 그런 힘을 주시고 젊음을 갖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자기 자신의 삶이 달라졌다고 새로워졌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은택을 입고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달라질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도 아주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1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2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만유라고 해서 이 모든 피조물들을 다 지으신 분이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곳에 있는 너희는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하면서 자기 자신에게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103편은 다윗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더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아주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된 까닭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무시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결과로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남을 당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겸손히 우리가 엎드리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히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품고 그런 생각을 하느냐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아래 우리는 정말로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을 송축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고 확신하는 것이 바로 중요한 까닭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혈기가 지나쳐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그런 교만으로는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힘찬 독수리와 같은 그런 젊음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펴본 것은 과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통치를 확신하면서 독수리와 같은 그런 삶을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까? 11절, 13절, 17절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경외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과 통치를 확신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신은 시간이 가면서 쇠약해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죠. 하지만 적어도 오늘 시편 103편에서 의하면 아무리 쇠약한 육신 중에도 독수리 같은 젊음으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사람은 독수리와 같이 새롭게 하시고 내 독수리와 같이 같은 젊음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청춘을 정말로 독수리와 같이 새롭게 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모든 만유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스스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지탱할 수 있고 우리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우리가 먼지임을 아시고 우리가 풀과 같음을 아시고 우리가 꽃과 같이 시 사라지는 존재임을 아시고 우리가 연약한 존재임을 아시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분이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지 않을 수가 있느냐는 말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끄시며 다스리시며 통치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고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루가 다르게 쇠하여지고 정말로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젊음이 시 사라지고 <clears throat> 쇠약해지고 노쇠해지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같이 7, 80년을 살다가 없어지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하나님의 의가 영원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영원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영원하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끝까지 사랑과 자비와 은혜와 긍휼과 온갖 좋은 것으로 끝까지 돌봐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며 다스리심을 늘 우리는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일들, 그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하나님을 송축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